자, 살짝 삐끗했고요. 볼트. 자, 효주 아빠 점점 따라옵니다. 점점 따라옵니다. 자, 지금 정지했습니다. 와, 마지막 파이널. 네, 오늘 일곱 분 이렇게 에프알피빵 일곱 개 걸고요. 네, 트리타기 데스매치 일곱 번 합니다. 자, 데스매치로 할게요. 출발입니다. 자, 볼트, 시온 두 분의 대결. 자, 이러면 볼트 선수 승리입니다. 잡아주셔도 됩니다. 정비는 못해요. 자, 시온 선수 이탈로 네, 효주 아빠님 나오시면 됩니다. 효주 아빠. 다음 주자 수아빠님 대기하시고요. 네, 영상을 주행하실게요. 바로 하는 겁니다. 예, 못 들어가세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효주 아빠님 먼저 고르는 겁니다. 예, 효주 아빠님 먼저 골라요. 다음은 이제 수아빠님 대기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스위치 출발. 자, 효주 아빠님, 오, 도색도 하셨네요. 이쁩니다. 자, 수아빠님 준비하시고, 효주 아빠 볼트 선수 대결. 자, 색팔레. 자, 효주 아빠님 선두로 지금 세 컬레 지났습니다. 마지막이죠? 아우, 지금 가볍게 잘, 오! 야! 야, 볼트 선수 승리가 되겠습니다. 이 연승. 다음 수아빠님. 자, 이러면, 이러면 순위가 바뀌는 거죠. 자, 다음 수아빠님 나오세요. 다음 유박하님, 수아빠님 먼저 준비. 자, 오, 지금 볼트 선수 차근차근 올라옵니다. 자, 준비하시고, 레디. 다음 유박하님 대기하세요. 출발. 자, 일 번 수아빠, 이 번 볼트 선수 출발했습니다. 어우, 자, 졸리 조커. 자, 오늘 이렇게 일곱 번 합니다. 자, 뭐, 빠르, 빠릅니다. 지금 이제 볼트님의 연승을 막아낼 것 같습니다. 어우, 잡기 좋고요. 아! 아, 아니구나. 후진이야. 볼트 삼 연승. 다음 유방카, 유방카님 고르시고. 자, 준비하세요. 레디, 준비. 일 번 유방카, 이 번 볼트. 다음 오주영 선수 준비하세요. 자, 유방카님 빠릅니다. 안타리 엠에이로 나오신 유방카. 오, 약간 삐끗했고요. 지금 바뀐 트랙에서도 잘 가는 모습. 유방카님 지금 볼트 선수 연승을 막아낼지, 아, 볼트 선수 또 희생양이 될지. 어, 이거 불안불안하지만, 어, 승리하셨습니다. 연승을 막아낸 이방카, 유방카죠. 자, 오주영 선수 대결하겠습니다. 자, 볼트 선수는 그래서 삼 단, 삼 계단 올라오셨고, 짤탄 삼 연승까지. 자, 준비하시고, 출발. 이제 한 번 하는데 이거 일곱 번 한다는 겁니다. 아, 유방카 이탈. 오주영 기본기선 승리. 오주영 승리. 다음 호수 나오세요. 네. 자, 호수.
자, 지금 순위 변동은 볼트 선수만 좀 올라왔고 나머지 똑같습니다. 네, 이게 랜덤 같지만, 자, 준비하시고 호수, 오주영 출발. 자, 호수 일 번, 오주영 삼 번. 자, 마지막 대결. 자, 제가 잘 찍고 있습니다. 오, 자, 오주영 선수 이탈로 호수 선수 일 등 유지입니다. 랜덤으로 뽑은 이, 야, 이게 랜덤으로 뽑은 건데 이게 맞나봐. 아, 자, 오 분 뒤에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요. 시용, 효주 아빠 출발. 자, 효주 아빠 일 번, 시용 삼 번으로 <laughs> 가세요. 이러면 시용 선수 이탈입니다. 아, 아이고. 자, 수아빠님 나오세요. 다음은 볼트 선수. 왜 이탈하는 거야?
아, 잘 달리다가 막 이탈하기 시작했어요.
오, 뒤 리어가 앞으로 숙여졌어요. 자, 준비. 리어가 앞으로 숙여졌어요. 어. 자, 수아빠님 빠릅니다. 선두는 수아빠, 이 등은 효주아빠. 자, 이제 본선, 이제 두 번째 대결이니까 일 라운드 장난쳤고, 본색을 드러내신 수아빠님. 아이고, 이탈이야! 자, 이러면 수아빠, 효주아빠님이랑 수아빠님 순서 바뀌었습니다. 다음 볼트 선수. 현재 못, 가, 못 바꿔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 준비하세요. 다음 유박하니 준비하세요. 레디, 출발. 아이고, 이탈이야. 효주 아빠님 올라갔습니다. 다음 유박하니. 오, 이연승. 자, 지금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 유박하니 먼저 고르시고. 자, 레디, 준비, 출발. 자, 유박하 일 번. 아, 유박하니 이탈할 것 같은데 너무 빠른데요? 오, 지금 자세 잡았고요. 자, 삼 등 유박하, 이 등은 효주 아빠. 순위 변동 할 수 있을지 효주 아빠님께서. 자, 유박하니 상대로 잘 달리고 있지만 유박하니 빠릅니다. 자, 마지막이죠. 네, 잡, 잡는 게, 어, 역전당했어! 역전당했어! 와, 떨어집니다! 와, 효주 아빠 승리! 자, 효주 아빠 오주영 선수 대결. 컨텐츠 못 바꿔요. 다음은 호수. 야, 마지막이. 자, 준비. 오, 자. 다음은 호수 준비하시고, 효주 아빠 오주영 대기. 출발. 오주영 일 번, 그리고 효주 아빠 삼 번. 자, 오주영 선수 더 빠릅니다. 아, 기복이보다 느려요. <laughs> 기복이보다 느려요. 자, 오주영 선수. 아, 이제 따라잡힌다. 오주영! 하나! 아!
효주 아빠님 이 등으로 올라왔습니다. 다음 호수. 자, 호수 효주. 아, 효주 아빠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와서 극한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자, 호수. 자, 준비하시고, 일 번 호수. 그리고, <laughs> 자, 승리를 향한 집념이 느껴집니다. 자, 호수 선수. 살짝 빠르지만, 효주 아빠님 역전 가능하십니다. 역전 못했고요. 자, 효, 자, 호수. 어, 지금 일 등 같은, 오, 아, 역전했어, 역전했어. 자, 선두 바뀌었습니다. 자, 마지막 바뀌죠. 자, 효주 아빠님 선두. 자, 호수 달려라. 호수야. 자, 효주, 효주 아빠 어, 들어오나? 와, 일 등까지. 와. 세 번째 대결. 이렇게 일곱 번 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아직 다섯 번씩 남았습니다, 기회가, 그죠? 자, 소아빠, 시오. 자, 아, 이제 잘 가네요. <laughs> 시영님, 미역 폈어요, 뒤로? 아, 큽니다, 이게, 그죠? 네. 아이고! <laughs> 야, 이거는 시영 선수 지금 칠 위를 못 벗어납니다. 수아빠 승리! 마에, 마에 높이 빠졌습니다. 자, 볼트 선수 대결. 수아빠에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때, 때려주세요. 이방님 거기서 들어가면 때려주세요. 채찍으로. 자, 준비하시고, 볼트. 수아빠, 출발. 일 번 볼트, 삼 번 수아빠. 다음 유방칸 대결. 자, 볼트 선수 선두 빠릅니다. 엠에이네요. 엠에이 대 에이알. 좋습니다. 아, 이게 원메이크 대회 여파인지, 아, 에프엠에이가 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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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하지만 승리는 볼트! 다음 유방카. 다음 오주영 선수 대기하세요. 자, 준비, 출발. 아, 유방카 스타트 빠릅니다. 모터 바꿨다. 오, 갑자기 느려져. 오, 빨라져. 자, 유방카 보라색 차량. 빠르! 뒤집혔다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역전한 볼트. 자, 엠에이 대 엠에이. 볼트 선수가 지금 살짝 더 빠른 모습. 자, 이방카, 유방카. 자, 잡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요즘에 두 바퀴째 잡으려고 하셔. 자, 유방카 역전했습니다. 승리하나요? 와우, 승리는 유방카. 다음 오주영 선수 대결이요. 자, 순위 변동 없습니다. 순위 변동이 없어요. 자, 오주영 선수 나오시고 다음 호수. 자, 레디 하시고요. 준비, 출발. 자, 오주영 선수 하얀색, 그리고 유방카 보라색. 오, 오주영 선수 빠릅니다. 미친 기부키. 하지만 직선 코스 빠른 모터를 계신 우리 유방카님께서 더 빠른 모터. 아, 하지만 오주영 선수. 아, 오주영 승리입니다. 아, 오주영. 자, 삼 대 유지하면서 호수 선수랑 대결할게요. <laughs> 자, 순위 변동 없습니다. 아니, 순위가 진짜인 거야. 자, 다음 효주 아빠님 대기. 지킬 수 있는 방어전 성공할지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지영 선수 그리고 호수. 자, 호수가 살짝 빠르죠. 오지영 선수 기본킬 에이 하나 지금 좋은 주행 보여! 오지영 승리입니다. 오지영 선수. <laughs> 다음 효주 아빠님이랑 대결. 아, 좋아요. 자, 효주 아빠님 먼저 고르셔야 됩니다. 나중에 나온 사람이 먼저 고르기. 네, 양보하셔도 되고요. 준비하시고. 자, 오주영, 효주 아빠 두 분 일 등, 이 등 대결. 이제 어! <laughs> 이탈했어! 오주영 일 등입니다. 자, 벌써 네 번째입니다. 자, 시용 수아빠 준비. 다음 볼트 선수요. 출발. 자, 네 번째 대결. 시용 수아빠, 볼트, 유방카, 호수, 효주 아빠, 오주영 순서로 대결합니다. 자, 선두. 오! 시용 선수 드디어 육 위로 올라왔습니다. 승리! 첫 승리 축하드립니다. 볼트 선수 나오세요. 다음 유방카님. 자, 준비하시고, 레디, 출발. 자, 볼트 선수, 시용 이 등. 볼트 선수께서 먼저 통과했습니다. 자, 시용 선수. 과연, 어! 야! 자, 승리는 볼트 선수입니다. 유방카님 대결할게요. 네. 다음 호수 선수 대, 대기하세요. 자, 레디. 준비. 출발. 자, 유방카 빠릅니다. 어우, 볼트 선수 선수. 자, 유방카님 이 등. 자, 앞서가는 볼트. 하지만, 아, 지금 언제든, 오, 잠깐, 저기에서 좀 감속이 좀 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어, 그래도 완주하시는 모습들 좋습니다. 아, 유방카님, 저기 감속이 엄청 심하네. 코너 감속이. 야, 저 코너 감속 때문에, 으아, 역주 못했다. 볼트 승리입니다. 호수 나오세요. 이 연승 볼트.
오, 볼트님 막 올라가.
호수 일 등에서 삼 등까지 내려왔어. 자, 준비하시고, 레디. 음, 어린 친구들 차근차근 밟고 올라가는 아주 잔인한 아저씨들. 준비하시고. 어, 좋습니다. 어, 효주 아빠님과 다르게. <laughs> 지금 볼트 선수는 좀 기다려서 다 출발했습니다. 자, 자, 레일 바뀌었나? 아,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주행 좋고요. 아이고, 골을 뒤집혔어. 자, 볼트 선수 삼 연승. 호수 사 등으로 내려왔어. 효주 아빠님 나오실게요. 아, 저는 함정 좀 빼야 되나? 예. 예. 다음 주에 또 변경하겠습니다. 제가 요번 주까지 이렇게 하고 다음 주까지 또 재밌게 좀 바꿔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볼트, 효주 아빠 출발. 자, 볼트 선수 사 연승 가능하지. 자, 효주 아빠는 인코스 타면서 빠르게 역전했습니다. 볼트 선수 이제 연승을 깨뜨릴 수 있을, 있을지. 자, 효주 아빠님께서 세컨 선두. 자, 볼트 선수 이 등. 자, 주행 좋고요. 자, 점프 과연, 어, 착지 좋습니다. 자, 마지막 바뀌죠. 자, 여기서 니즈페이퍼. 자, 마지막. 어!
아, 볼트 따라온다! 볼트 역전! 볼트 역전했습니다. 와우! 볼트 선수 사이였어요. 와우! <laughs> 오지영 선수 나오세요. 자, 서로를 승리의 제물로 아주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레디, 출발. 자, 현재 일 등과 이 등 대결입니다. 자, 기본 기시 일 등입니다. 자, 비기너 우리 볼트 선수. 자, 오연승 가는 거. 자, 이탈했습니다. 자, 오지영 일 등입니다. 이러면 <laughs> 오지영 일 등. 흥끈해지는 시간. <laughs> 몇 번 보지 몰라. 자, 시영 수아빠 두 번째 대결 시작했습니다. 네 번째 대결이고요. 자, 시영 선수 이 등, 수아빠님 빠릅니다. 수아빠 선두. 어, 시영 선수가 선두군요. 자, 수아빠님 걸렸고요. 수, 시영 선수께서 세컨 랩 네 번째 대결. 아, 이탈. 와, 알겠습니다. 아, 사람. 와, 이겼습니다. 시영 선수 승리. 버텨내면서 육 등. 유바카 대결. 자, 다음은 호수 선수요. 지나가시면 할게요. 네. 레디, 출발. 자, 유방카 선두. 역전. 희원 역전. 이방카 재역전. 유방카 빠릅니다. 선두 유방카. 어, 시영 선수 나왔습니다. 저 유방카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저 유방카 승리. 호수 대결이요. 자, 시영 선수 <laughs> 순위 변동 없습니다. 지금 한 계단씩 올라가자 그랬는데 지금 유방카의 벽을 못 넘고 있어요. 예. 자, 준비하시고, 레디. 다음 주에 효주 아빠님 대기하시고, 출발. 자, 어려운 삼 번 우리 메롱 잘 지났습니다. 유방카 선두, 그리고 호수 선수 따라잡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지만 유방카 잘 버티고 역전했습니다. 역전. 자, 호수 선수 역전. 유방카 따라잡나요? 못 따라잡아서 역전했습니다. 자, 유방카 역전. 호수, 호수 재역전했습니다. 자, 호수 선수 승리하기 직전 승리는 순위가 적었습니다. 호수. 효주 아빠 대결. 호수 들어가지 마세요. 또 합니다. 자, 효주 아빠 호수 다음은 볼트 선수 대기하세요. 자, 마지막 최종 보스 오주영 선수도 <laughs> 대기하세요. 준비 출발. 자, 역시 효주 아빠님은 애들이랑 봐주는 거 없습니다. 어, 되게 이뻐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대결에서는 에, 정정당, 그렇지, 정정당당합니다. 예, 이 뭐 애라고 봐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대결에서는 내 승리를 위해서, 승리를 위해 달린다. <laughs> 아, 이편 안 합니다. 아, 이게 참 축하합니다. 아니, <laughs> 볼트 선수 나오세요. 아, 순위 변동 없어. 자, 순위 변동이 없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다음은 오지영 선수 대기하세요. 레디, 준비, 출발. 자, 볼트 일 번, 그리고 효주 아빠 삼 번 출발했습니다. 자, 볼트 선수. 자, 빠르죠?
야, 이게 원래 이게 내 우리 어? 실력이야. 못 따라와. 오, 따라잡나요? 무슨 소리야? 역전했습니다. 와, 역전. 자, 수저팔이 역전한 상태로 자, 오주영 선수 지금 긴장한 제비에서 스트리머 그리고 계십니다. 와우, 역전했습니다. 승리, 승리 바뀌었습니다. 효주 아빠 그리고 볼트의 순위 변동. 자, 다음은 오주영 선수 나오세요. 마지막 효주 아빠 오주영 선수, 최종 보스 오주영 선수를 만났습니다. 효주 아빠님. 자, 기본 코스로 일 등을 지금 네 번째 대회인데 유지하고 있는 게 지금 신기합니다, 저는. 자, 지금 효주 아빠님 이탈하면 끝장이죠. 아이고, 오주영 선수 이탈하면서 효주 아빠님 다시 일 위 탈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붙었습니다. 출발! 자, 이번에는 수아빠님께서 이겨낼지 아니면은 시용 선수가 다시 한번 승리를 할지 보겠습니다. 자, 수아빠 선두고요. 시용 선수 이 등 현재 세컨 랩 진행 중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죠. 자, 시용 선수 삐끗했습니다. 자, 수아빠님 선두지 마시고, 오, 역전도 가능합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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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아쉽겠네요. 우와, 차이가 별로 없었습니다. 수아빠 역전. 자, 뉴바카님 대결. 자, 시용님 다시 원점으로 <laughs> 칠 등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다시 원점으로. 아니, 약간 랜덤으로 뽑았는데 이게, 이게 못 벗어나. 자, 유방카 말입니다. 유방카 선두, 이제 세컨 랩 선두 유방카. 자, 다음 호수 선수 준비하세요. 자, 수아빠님 열심히 따라오고 계시면 유방카 선수, 이게 너와 나의 차이라는 듯 잘 가고 있습니다. 와, 에프엠을 이겨내고 있는, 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역전당했습니다. 와, 역전당했습니다. 와우, 승리. 수아파 호수 선수 아들과의 대결. 다음은 볼트 선수 대결이요. 자, 준비하시고. 자, 출발했습니다. 아드님 먼저 출발했고요. 자, 수아파님이 역전해버렸습니다. Oh my god. 아들 이겨버리기. 아들 이겨버리기 시전하고 있습니다. 자, 호수 선수 화이팅. 호수 선수 따라잡아라. 아, 안 돼. 자, 승리 축하합니다. 아들 이기고 이 연승. 수아빠님이 승리 사 등 올라왔습니다. 볼트 선수 나오세요. 다음은 오주영 선수입니다. 자, 레디 출발. 자, 볼트 선수 하얀색, 그리고 수아빠님 남색 차량. 자, 세컨 랩 선두 볼트. 자, 통과했고요. 마지막이죠.
아, 다시 한번 이겨냈습니다. 축하합니다. 볼트 승리 오주영 선수. 마지막 최종 보스 효주 아빠님도 대기하세요. <laughs> 자, 준비하시고 네, 출발입니다. 자, 오주영 그리고 볼트. 오, 착지 좋습니다. 볼트 선수. 자, 우리 극 대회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래도 즐겁게 이렇게 대결을 하고 있죠. 자, 볼트 선수 이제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주영 선수 이탈이고요. 볼트 선수 승리. 자, 최종 보스 효주 아빠 나오세요. 자, 효주 아빠 볼트 대결 레디 하시고요. 준비하시고 출발. 자, 효주 아빠 삼 번 그리고 볼트 일 번에서 출발했습니다. 볼트 선수, 자, 하얀색 차량 효주 아빠님 따라잡을 수 있을지. 이제 세컨 랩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볼트 역전했습니다. 역전, 다시 재역전, 또 역전. 와우, 역전의 역전. 자, 조, 마지막 효주 아빠님께서요 선두죠. 아, 볼트 선수 이탈입니다. 들어오면서 일 등 지켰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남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대결. 야, 우리 일곱 분이서 그래도 오래 달려오셨죠. 예, 유방카 시용 대결할게요. 출발. 승리하신 분들이 계속 대결하는 방식입니다. 자, 오, 갑자기 시용 선수 폭발, 실력 폭발. 자, 과연, 어, 아이고, 시용 이탈! 최종 칠 등입니다. 이박한 승리, 유방카. 자, 호수 선수 나오실게요. 아우, 마지막에 이탈했어. 아이고, 역시 자가 생각나갔다. <laughs> 아쉽네요. 예, 그래도 많이 올라오셨습니다. 예, 실력이. <laughs> 등수 말고 실력이. 자, 준비, 레디. 자, 호수. 자, 이게 이박하님 자이나 아저씨가 될지. 예, 호수 이것도 수아빠가 있어요. 호수 이기면, 예, 가족 몰살도 가능합니다. 이게. 아이고, 이탈 안 했습니다. 자, 지금 선두는 이방카. 어, 호수 선수를 이겼습니다. 호수 선수 아쉽게 이탈. 자, 아빠 나오세요, 이제. 유방카 올라갔어. 호수 최종 육 위. 아, 이거 호수 참, 유방카, 수아빠, 오지영, 볼트, 효주 아빠 다들 호수 바이크 올라가셨네. 자, 유방카, 수아빠 대결. 자, 수아빠님 복수 가능합니다. 수아빠 선두. 어이구, 가족 몰살! 그리고 이탈했어. 유방카 승리.
자, 오주영 선수 나오시고요. 아, 아이, 보기 좋습니다. 재미로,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자, 준비하시고, 레디, 출발. 자, 다음 주자 볼트 선수 대기하세요. 아, 오주영 선수. <laughs> 아, 볼트 선수 몇 연승이야. 또 이겼어. 유박한 승리. 하지만 정리도 못합니다. 와, 노박한이 육 등에서 지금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일 등만 우리 에프알피 일곱 개 가져가죠. 볼트, 그리고 뉴바카, 뉴바카님께서 또 이겨내면서 일 등까지 노려볼 수 있어도 있습니다. 자, 볼트 선수 좀 빠르죠. 자, 선두고요. 뉴바카 이탈 없습니다. 선두는 아이, 볼트 이탈해서 자, 승리 축하합니다. 볼트에. 자, 마지막 효주 아빠님 남았습니다. <laughs> 기념으로. 자, 효주 아빠 볼트 선수 대결합니다. 자, 마지막 결승이죠. 일 등과 이 등 최종 순위. 오늘 일 등 차지할 한 분. 아, 좋습니다. 갈게요. 자, 볼트 선수 선두, 효주 아빠 이 등. 자, 살짝 삐끗했고요. 볼트. 자, 효주 아빠 점점 따라옵니다. 점점 따라옵니다. 자, 지금 정지했습니다. 와, 마지막 파이널. 자, 효주 아빠님 이대로 완전한 승리. 자, 볼트 선수 역전 당한 채로 이대로 끝나나요? 효주 아빠 최종 승리입니다. 일 등 축하드립니다. 와우. 자, 고생하셨습니다. 최종 순위 일 등 효주 아빠, 이 등 볼트, 삼 등 유박하, 오주영 수 아빠, 호수 시온 선수 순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